오일, 칠월 오일 맞지? 네. 창평 예나원 경매장, 자, 바닥경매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사신 분들은 오늘 저렴하게 아마 드릴 거.
요거부터 요거. 요거부터 요거.
아, 그래, 이거 사, 사가요?
네, 맛있겠다.
어.
먹어도 되는 거야?
자, 금방 이제 몇 달 있으면은
어, 먹어도 돼요?
네, 먹어도 돼요.
명절 오네, 명절.
아, 그 다이어트 하는 거.
아, 다이어트 사가요. 명절 오니까요.
오토매 아니야, 오토매.
사과 사실 필요 없어.
그럼 나, 나 이거 이런 먹어야 쓰겠다.
이놈 따서 상에 올리시면 돼요. 우메.
알풀도 오토매 여자들 다이어트.
아따, 진짜 내가 먼저 먹으려고 놔둔 게 또 금방 욕심내.
원래 피부가 그렇게 좋았어.
예.
아, 그래요? 자, 일단, 자, 사과부터, 자, 일단 저렴하게 일단 한번 가겠습니다.
<laughs>
이만 출발합니다. 이렇게 예뻐요. 근데 사과 이제 좀 있으면 빨개지네, 이게. 자, 일단 이만 갑니다, 이만. 자, 이만 한번 볼게요. 이쪽으로 오시죠, 이쪽으로. 가깝게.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자, 이만. 자, 이만 안 계시면
아, 시원하다.
얘는 두 개 삼만.
두 개. 아, 뭔 일이래? 자, 두 개 빨리 삼만. 자, 삼만 빨리 하세요. 오만이요?
잠만, 잠만.
어? 아, 자, 또 삼만. 자, 삼만 안 계세요, 삼만? 자, 삼만. 자, 안 계시면은, 자, 삼만 원에, 자, 주체로 하고요. 삼만 원에. 자, 오늘 엄청 싸네. 이 줘봐요. 그냥 막 다 줘버려요.
그거는 하나에 사만 원짜리인데.
네?
이거는 삼만 원만 해.
어떤 거?
그거, 그거는 하나에 사만 원짜리.
아, 이, 이거 한 개 삼만짜리라고? 자, 그럼 일단 이거 삼만 갑니다, 삼만.
그것도 주라.
자, 삼. 이 두 개 줘보세요, 두 개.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오만, 오만.
어. 자, 일단, 자, 두 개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이게 아주 좋네. 오만, 오만, 두 번 육만. 자, 육. 육. 잠깐만, 이거 몇 개 있어, 사과?
없어, 이거 두 개, 네 개밖에 없어.
네 개밖에 없어. 자, 그러면 일단, 육만? 육만 원에. 자, 우리 아저한테 두 개 드리고. 아, 맞다. 진짜 이쁘네요. 오백.
요, 요, 요거는 요 하나에 사만 원짜리.
지방이 빠져, 지방이.
자, 일단 몰라.
뱃지방이.
자, 이것도 누가 빨리. 자, 일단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이게 저렇게 익어요, 이제. 이거 이렇게.
커가면서.
어, 커가면서. 지금 제가 거의 다 큰 거예요. 자, 일단 아직 멀었어. 자, 일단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자, 이게 더 이뻐. 이게. 자, 아직 안 익었으니까 그러지.
아, 저 나무 이거, 이거 하나에 사만 원짜리.
자, 일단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오만. 자, 두 분 육만. 육만. 육만 원에. 자, 우리 아까 하나씩 나눠드릴게. 그래. 자, 육만 원에. 아따, 몰라, 지금. 그렇게 지금 경매에서 빨리 타면 지금. 자, 이것도 다 두 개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이건 좀 약하다. 자, 일단 오만.
약한 거 아니요.
아, 그래요? 자, 이거 사실 분 이거 서비스 그냥 하나 드릴게. 자, 오만 갈게, 오만. 자, 오, 자, 이 정도면은 오만 원 빨리 드리셔도 돼. 같이 놔두면은 이것이 더 빛나볼 수가 있어요. 자, 오만. 자, 오만 안 계셔, 오만? 야, 이거 오만 안 나오네.
하나씩 해봐, 하나씩.
어?
하나씩 해봐.
하나씩. 자, 일단 그러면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삼만. 자, 두 개 삼만. 자, 삼. 자, 삼만, 삼만. 자, 여러분. 자, 사만. 자, 삼만, 사만. 사만, 오만. 자, 오만. 자, 오. 오만 원으로 누가 해줬으면 좋겠는데. 오만. 자, 형 사만 나왔어.
사만 원은 안 되지, 오만 원.
어?
사만 원 나와서 살 수도 없는데, 오만 원, 오만 원.
아, 살 수도 없어요. 자, 일단 누가 빨리 오만 하실 분.
오만 원에다 내가 만 원 밑가네.
아, 밑가? 자, 오만 하실 분. 자, 오만 원 괜찮아요. 자, 이런 거는.
하나에 사만 원.
오만 원에, 자, 오만 원에. 자, 치자. 이게 또 향이 그렇게 좋구만. 꽃피네. 자, 치자, 만 천 원. 자, 치자 만 원. 만, 이만.
안녕하세요. 아까 내가 인사드렸는데.
자, 천천히 이제 해보세요. 이만 나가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만. 아, 또 삼만 밑에 두 개 좋아, 두 개. 자, 두 개. 자, 일단. 자, 일단 두 개, 오만. 자, 두 점에 오만. 오만.
이게 얼마씩 나올까요?
오만, 육만. 자, 육.
이게 얼마씩 나와요?
육만. 육만 원에.
어느 거요?
어디 하자, 육만 원에.
나는 이십오만 원 받고 싶은데 어떻게
그냥 처음 이렇게 한번 드리고, 할게요. 이제 자리 드릴게요. 자, 이거 한번 드세요.
십만 원.
자, 아, 이게, 이게 좋아. 자, 이것도 뭐 빨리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식사하세요, 형님.
자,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진짜는 보시면 향기가 냄새가 그렇게 좋아.
식사.
자, 오만 갈게요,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원에. 자, 오만 원에. 아, 오만 아니지. 육만 원인데, 육만. 자, 육만 갑니다, 육만. 자, 육만 원에 오늘 나눠드릴게요, 육만. 네? 아니, 이게 더 좋아. 자, 육만. 자, 육만 원에.
두 번만.
아, 가격이 오늘 안 나오네. 자, 그것도 다 오만 원씩 그것도 나온 거예요. 자, 이것도 누가 빨리 육만. 자, 이것도 육만 하실 분. 근데 이거, 이거 세 개를 좀, 어? 세 개 다 올려봐요. 자, 일단 세 개, 칠만. 칠만, 팔만. 자, 칠만, 팔만. 자, 팔. 팔만 원은 그냥 여러분들 그냥 다 드셔도 돼. 이거 살 수가 없거든요. 자, 아, 십이만 원치요? 팔만. 자, 팔. 어디가? 아, 이게 있어요. 이거 두 개 이거 다 팔고. 비싼 거. 자, 누가 빨리 팔만 하실 분 이거 세 개. 자, 이런 거 목당에 이거 사셔요, 여러분들. 칠만 원. 안 돼? 어, 그 사만 원씩 나오죠. 아, 그냥 팔만 원이야, 팔만 원. 팔만 원에. 아, 모르네. 그냥 이거 다 죽으면 죽을 때 판 거예요. 자, 이게 좋아. 자, 이거, 자, 이거는 진짜 좋아. 이것은 돈 좀 많이 나와. 일단 육만 갑니다. 자, 육만 갑니다, 육만. 자, 육. 자, 이런 거 사세요. 자, 두 개. 육만. 육. 이게, 이게 제일 좋대. 어. 자, 일단 육만 갑니다. 육만 원도 빨리 사주셔야 돼. 어, 아, 그랬어? 아, 그럼 육만 원. 어. 귤, 귤, 귤. 이거, 이거 뭐예요, 귤.
자, 모가. 자, 두 병에 일단 오만 들어갑니다. 자, 이 모가 들어가지고 오만, 오만, 자, 칠만 나옵니다. 칠만. 자, 칠만 잡고 칠만. 자, 칠. 자, 모가 한 개는 오만 원 잡기 힘들고. 자, 일단 칠만 원 갑니다. 칠만. 자, 칠. 자, 칠만. 아, 자, 육만, 팔만. 자, 팔. 자, 팔. 자, 마지막 칠만 원만 잡으세요. 칠만. 자, 마지막 칠만. 자, 칠.
사모님, 제가 오천 원 드릴게. 그거 하나 짜갖고 오셔봐. 백 개 주문할게요.
웃으면서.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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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무는 자기 값은 다 있어.
그래, 있지요. 예.
세월이 있어야 돼. 나무가 마르거든.
예. 저런 건 얼마씩, 아, 여기 계시는 분이세요?
예, 보통 아무리 적게 해도 삼만 원은 받.
저런 건 얼마 정도 해요?
아무리 적어도 삼만 원은 해요.
아니, 이제 저거는 얼마 정도 하냐?
어떤 거?
내가 저거는 좀 괜찮더라고.
어디? 서랍장 그거는 이십오만 원인가 삼십만 원에.
예.
이거 새 거예요.
어.
누가 쓰다 남은 거 아니에요. 먼지가 껴서 그러지.
어, 그러니까 저건 괜찮아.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여기 안에.